여러분, 지금 공개해드리는 그 컨텐츠는 저희가 사귀기 초반에 달달하게 카톡을 주고받았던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연애 세포가 죽었다거나 연애를 못하신다거나 안 하시는 분들은 보시고 참고하시고 지금 볼펜이랑 메모장 준비. 웃고 즐길 때가 아니야.
그렇습니다.
어디 웃고만 앉았어. 메모 준비. 자, 갑니다.
때는 4월 11일.
이번 연도 4월 11일이에요. 저희가 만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게 자기 전에 통화를 저희가 항상 해요.
음.
자기 전에 제가 사랑해, 12시 50분이에요.
아, 새벽이구나. 아, 어. 음.
사랑해 빵아 엄청 많이.
그렇죠. 왜 이렇게 이 동사 주어 이게 맨날 바뀌어요? 여보보보보 여보보보보보 여보만 하면 뭔가 정감 없잖아.
여보보보보.
보보를 두 개를 더 붙임으로써 내가 너를 귀염을 어필함과 동시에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한다라는 감정을 실었죠, 제가.
귀여움을 어필하네요. 빵이가 그 여보보보 이렇게 막 하면은 저는 진짜 이거 글자만 봤는, 텍스트만 봤는데도 가지가 섰어요. 왜 앉아? 뭐해요?
뭐예요? <laughs> 뭔데 무슨 생선이에요?
왜 앉아?
<laughs> 뭐예요는 뭐야?
뭐해요?
뭐예요?
빵아, 잘 자고 사랑한다. 아!
아, 이게 왜 아인지 알겠어, 나. 네가 가끔 전화할 때 엄청 소리를 질러요. 이렇게 사랑한다 이래요, 얘가 갑자기.
네, 내가 내
그러니까 내가 막 스피커 이렇게 이게 회사에서 받다가 스피커를 막 이빠이 내려 막 계속 <laughs> 너무 커가지고 소리가.
이쪽 얼굴 나오게 좀 해주세요.
음.
그러니까 제가 가끔씩 사랑한다고 막 소리 지를 때가 있어요. 되게 뭐라고 해야지?
그러니까
내 감정을 내가 못 추스려가지고 사랑한다!
음.
막 이럴 때 있는데
싼 건가? <laughs> 쌀 때 소리 지른 거 아니냐고 지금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아니고요.
아닙니다. 제가 그 싸면서 채팅을 치진 않아요.
음.
예. 잘 자고 사랑한다. 아!
그렇죠.
그리고 아침이 됐어요. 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 <laughs> 오전 11시에 돼서 지금 오전 7시네요.
여러분, 새벽 1시에 사랑한다고 외쳤어요.
아직 그리고 아침이 됐네요.
그리고 아침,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아침이 왔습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
아, 아우 너무 웃겨.
네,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사랑해요.
사랑해요. 네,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예. 좋아 죽겠어요.
좋아, 좋아 죽겠어요.
<laughs> 좋아 죽겠어요.
너무 급작한 전개래요.
좋아 죽겠어요.
아, 그렇습니다.
보고 싶어 죽겠습니다.
아니 시간대를 뭐 이렇게 늦게도 또 써줬네.
네.
제가 저 때는 잘 때거든요.
아, 이거 띄워야겠다. 보고 싶어 죽겠습니다.
맞아, 맞아.
근데 어떻게 된 거냐면 빵이가 나보다 늦게 일어나요. 빵이는 당시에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통 7시에 일어나고 빵이가 7시 50분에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보통 아침에 이렇게 톡을 남겨놔요.
아, 맞아. 음. 그 정도에 올라왔지. 음.
제가 일어나자마자 톡을 먼저 하기 때문에.
너 아직도 내가 언제 일어난지 기억하나? 와, 와.
그럼 너 7시 50분에 일어나잖아. 그걸 왜 기억 못해? 내가 너 일어나기만 기다렸는데.
음.
씹은 게 봐봐. 빵님 씹으신 건가 해주셨는데 빵이가 늦게 일어났어요.
아니, 제가 자고 있는 상황이에요.
봐봐.
아, 맞네.
7시.
오. <laughs>
예, 그래서 빵이가 내가 말한 대로 딱 7시 50분에 일어나가지고 여봉 일어났어요.
여보 옹오, 여보 옹오 일어났어요.
내가 이렇게 달달하게 이렇게 쭉 쳤는데 일어났어요만 했네. 이효비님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바로 보고 싶다.
<laughs> 또 소리 치네요. 보고 싶다고.
보고 싶다.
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내가 너무 그런 것 같은데. 응, 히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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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 <laughs>
갑자기 또 제가 뒤끝 밑도 끝도 없이 내 평생 소원은 너 건강이야.
건강을 엄청 챙기더라고 얘가.
예. 내 평생 소원은 우리 그 빵이 건강이야. 네.
또 나왔네요. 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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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 나 금방 씻고 올게 용. <laughs> 내가 미쳤네.
빵이 애교가 나를 너무 애태웠어요 당시에.
그렇죠.
이범 오마님도 골드말라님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럴수록 더 애 태워야 돼.
그래서 빵이가 헤헤는 이거는 여러분들 좀 메모해야 돼.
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빵여시의 남자 후리는 법 강의 메모 준비.
빵여시의 남자 후리는 법 강의 메모 준비라고.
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웃고 즐기는 와중에 여러 가지 킬링 포인트가 있어요. 남자 꼬시기, 남자 후리기, 남자 자빠트리기 스킬 다 들어가 있어요.
빵님 카톡 스킬은 정말 배워야 돼. <laughs>
봐봐, 빵이는 지금 보시면 뭐 어리가 엄청 혼자 좋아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지만 잘 보시면 이따가 빵이가 난리쳐요. 이거는 그러니까 빵이가 이렇게 밀당 이런 거를 지가 몸에 내재돼 있는 것 같아. 자, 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넵, 미끄러지지 마.
뭐 미끄러지지 마는 거야.
이게 무슨 얘기냐면 빵이가 당시에 그 너 휴대폰 보고 걸어가다가 미끄러진 적이 있어.
아, 계단 굴렀을 때 휴대폰 보고,
빵이가 휴대폰 보고 가다가 계단에서 굴렀었어요.
계단에서 굴렀어요 제가.
근데 뭐 두 칸
한 층을 굴렀어. 아니 두 칸 아니고, 아니다. 두 칸 정도 굴렀나?
두 칸인가 두 칸 남겨두고 굴렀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엉덩이를 땅땅땅땅 이랬다니까?
그거는 그러면 굴른 게 아니라 접질른 거예요.
접지른 거라고?
네.
응, 다 준비하고 신발 신는 중이에요. 히읗 히읗 히읗.
네, 빵이가 이제 뭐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바로 옆에 이제 자기 회사로 가는 준비를 했답니다. 제가 또 여기 있는 그 남편 있는 누나분들처럼 잔소리 하면서 바가지 긁는 것처럼 계단 조심해, 폰 보고 내려가지 마.
아, 그때 그 때문에 이게 챙기면서 잔소리 한 듯한데 사랑이 엄청 묻어내는 그런 느낌.
예. 그죠. 그때 그 빵이가 휴대폰 보고 내려가다가 이제 굴렀으니까.
빵님 준비 엄청 빠르시네. <laughs> 아, 제가 진짜 빨라요 준비가.
진짜로.
출근은 빨리 제가 해온 편이에요. 또 얼굴 씻고 이빨 닦고 얼굴 씻고 나가면 되잖아.
이 친구 이제 뭐 먹지도 않으니까.
헤헤. <laughs> 지금 저는 사무실 도착했습니다.
와.
감사합니다 유진님.
유진님 맞나?
감사합니다.
유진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감사합니다.
헤헤.
네.
저는 지금 저는 사무실 도착했습니다.
봐봐요. 신발을 18분에 신었는데 사무실에 22분에 도착.
<laughs> 제가 왜냐면은 기숙사가 바로 회사 옆에 있었어요. 진짜 바로 회사 옆에.
그래서 바로 옆에 그 회사라서 4분 만에 도착했네요.
아니, 그러니까 회사가 가까우니까 좋은 건 이런 게 좋은데, 안 좋은 거는 막 일만 있으면 바로 불러. 짱나게.
그래서 저도 회사가 근처였는데 저는 차를 타고 다녀야 됐어서 당시에 그죠?
아, 너는 9시 출근이었잖아.
9시 출근이었어서 저도 곧 나갑니다.
난 8시 반 출근이었거든.
차 타요. 저도 8시 반에 차를 탔어야 돼요.
음, 음.
항상 아침 스케줄은 이렇게 좀 약간 동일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똑같았어요.
근데 저희가 항상 똑같아도 항상 연락 계속했어요.
아, 맨날 맨날. 헤헤. <laughs> 왜 이렇게 왔어요?
제가 차 탄다고 하니까.
어.
제가 선식 먹어 오늘.
음,
그 빵이가 워낙 아침을 안 챙겨 먹는 게 제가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선식을 사줬어요.
음. 그렇지, 그렇지.
선식은 사실은 좀 아픈 분들만 먹는다거나 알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좀 건강한 음식을 먹으라는 취지에서 제가 선식을 좀 줬어요.
음. 아침 대용으로.
예.
맞아, 맞아.
헤헤가 엄청 많죠, 여러분. 헤헤라는 거는 내가 아주 순수하고 약간 퓨어한 느낌을 어필하는 거예요.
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널 사랑한다. 이런 느낌.
예.
<laughs> 내가 왜 이렇게 기척을 떨었어요, 때?
빵이가 자기 좀 덜 쑤셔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아니, 뭔 소리예요. 응, 지금 먹어요. 뭐 하세요? <laughs> 뭐 하세요?
예. 혀 짧은 소리 이렇게 하네요.
그렇죠. 좀 이렇게 씹어줘야 돼요, 혀를 여러분. 꼬시려면은.
먹었어.
난 곧, 음,
선식이니까 선식 먹었어? 그래서 나는 곧 나가려고요. 제가 이제 외근 나가는 영업직이다 보니까 예.
음. 근데 6분밖에 안 지났는데 내가 대답이 없으니까. <laughs> 자기?
자기?
자기 있어?
자기?
보고 있어?
자기? 예. 답이 없어서 제가 자기? 라고 물어봤어요.
그렇죠. 여보, 여보, 보보! 보고 싶어. 지금 운전 중이야? 라고 또 보냈죠.
네, 빵이가 이제 약간 미안했는지 연속으로 톡을 보냈습니다.
그렇죠. 제가 요 때문에 약간 미안해요. 그래서 연속으로 여러 개 보내줘야 돼요. 이게 오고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잖아. 한 3개 오면 한 4개 보내줘야 돼, 늦으면은.
그죠? 빵이가 이제 뭐 3개 오면 4개 보내주려고 그때 보내준 거야?
예?
아무튼 애교가 장난 아니네요, 진짜.
아니, 보고 싶어서 내가 보냈지. 설마 그 계산해서 보냈겠어요, 제가.
저희 연애 초기에 카톡 주고받았던 내용입니다.
그렇습니다.
또 이어집니다.
음.
제가 이제 외근 나간다고 하니까
아, 응, 기다리고 있을게요. 근데 우리 일은 언제 해요, 도대체? <laughs> 지금 10시인데 아직까지.
지금 이제 사무실에 둘 다 도착한 거예요. 예.
지금 일하고 있으면서 보내는 거예요, 지금 저희.
제가 이제 외근 갔다 와서 응 자기야 회사로 복귀해서 일 처리했고 오늘 인수인계 때문에 대리랑 같이 움직일 듯.
음, 음. 아, 이때 이제 너 사직서 냈구나, 너도.
이때 제가 이제 빵이랑 같이 살려고 그만둔 때인 것 같아요.
아, 맞아, 맞아요.
빵이랑 같이 살려고 그만둔 때다 보니까 자기야 내가 회사로 복귀해서 일 처리 다 했고 제가 이제 인수인계 그만두면은 내 업무를 인수인계를 해야 되잖아요.
음,
예, 그래서 인수인계 때문에 그 대리랑 같이 움직여야 된다.
그렇죠, 그렇죠. 음, 음, 음.
모든 업무를 다 알려줘야 되니까.
제길, 슈댕대리.
어리는 내 건데 라고 또 내가 얘기했죠.
너무 귀엽네요. 네.
제가 아마 이때 아마 전화해가지고 혹시 그 대리 잘생겼어? 뭐 대리 몸 좋아? 이렇게 막 물어봤던 것 같은데.
빵이가 전화해가지고 야, 그 대리 잘생겼어?
음.
몸 좋아? 그 뭐야, 그 도찰 사진 찍어봐. 막 이랬었는데.
어, 찍어봐, 사진 찍어봐. 아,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어요.
네.
다행히 못생겼었어요.
여러분들 여기서 또 메모해야 될 거, 웃고 즐길 때가 아니라 정신 차리시고요. 업무적으로 누구랑 같이 일해야 되는 분이 있으면 너 걔가 너 좋아하지 않아? 막 이런 거 약간 그 얼토당토 않은 의심을 해주면 애인이 약간 좋아할 수 있어요.
그렇죠. 음.
만약에 업무적으로 뭐 인수인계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교육을 받는다든지 하면 야, 그 사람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그래, 니 좋아한 거 아니야?
야, 필요 이상으로 너랑 같이 밥은 또 왜 같이 먹는데?
그래, 인수인계 하는데 뭘 자꾸 붙어 다녀 있노? 뭐 이런 느낌.
막 이렇게 여러분들 약간 그렇게 회사 동료까지도 질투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리면 상대방이 되게 사랑하는 기운을 받기 때문에 그 다음날 그 다리를 활짝 벌려요.
그렇지. 카톡은 응, 어밖에 없는 내 카톡을 보며 한숨을 쉰다라고. <laughs>
네, 그래서 저희가 연애 초기 말고 이때는 진짜 그 같이 살기로 거의 마음먹은 때다 보니까
맘먹고 둘 다 이제 사이서 내고 거랬던 타이밍인 것 같아요.
네, 뜬금포로 질투를 한다 메모.
근데 우리 둘 다 사이서 내고 되게 해말래, 맞지?
그래서 제가 빵이가 그 대리를 질투하길래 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따 떨궈버리려고, 그리고 제가 좀 한참 있다가 자기 바빠? 답이 또 없으니까.
<laughs> 답이 없으니까 10분 지나가지고 자기 바빠?
원래 여러분 톡은 연속으로 두 번 보내면 안 돼요. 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딱 보냈어.
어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거를 내가 질문형으로 했는데 답을 안 하면 내가 뭐 바빠? 자기 무슨 일 있어? 이렇게 하면은 되게 집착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1도 안 사라졌는데 또 하나 1이 더 들어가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근데 이거는 왜 그랬냐? 서로 저희는 사랑을 너무 많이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.
그렇지.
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어리가 자꾸 아까부터 자기 바빠?
음, 음,
자기 왜 답이 없어? 이런 거는 여러분 하시면 안 돼요.
음.
이것도 메모.
썸 셀 때는 <laughs> 빡큐를 잘못했네.
썸 탈 때.
그 여보보보 뭐해 거래처야 밥은 이라고 제가 또 물어봤죠.
네, 빵이가 늦으니까 또 미안해가지고
그렇지. 이게 약간 계산돼서 썼나 봐 나도. 이게 내가 그러니까 계산해서 쓴 건 아닌데 미안해서 이게 이렇게 늦게 보냈지.
네가 미안한 거지.
지금 막 엄청 늦게 보냈잖아. 그러니까 여보 뭐해 거래처야 밥은 이라고 또.
아, 콩떡이님이 나 그러는데 톡을 안 읽었다 그래서 여보 뭐해?
음.
바빠? 그러다가 나중에는 내 생각 안 나? 너는 아무리 바빠도 중간중간 내 생각 안 나? 또 그러다가 나중에는 너한테 나는 뭐야? 도대체 난 뭔데?
<laughs>
이 끝난 거야. 콩떡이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이렇게 하면 안 돼.
1단계가 바빠? 왜 내 톡 안 봐? 지금 너무 바빠? 이러다가 2단계는 여보 내 생각 중간중간 안 나? 중간중간 나와서 화장실 가다가도 연락할 수 있잖아.
음.
나중에는 너한테 난 뭔데? 그럼 끝난 거야. 이 너한테 난 뭐야 하면 끝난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자기랑 같이 살 생각에 배가 안 고파. 나 어제 차에서 햄버거 먹었어. 인증 못했어.
아, 음, 음.
저희가 계속 계속 따로따로 이제 장거리 연애하다 보니까 밥을 따로 먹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저희는 먹을 걸 항상 같이 찍어서 나 오늘 이거 먹어, 나 오늘 이거 먹어 맨날 인증을 했었는데 항상 서로 밥 먹는 걸 인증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밥 먹는 거 항상 인생을 했어요. 그걸로 밥이 되겠어? 잘 좀 먹고 다녀. 유, 유유.
네, 빵이가 이제 햄버거 먹는다니까 잘 좀 먹고 다니라고 걱정을 합니다.
그러니까요. 그 인스턴트 뭐가 몸에 좋겠노? 그 좀 밥 좀 제대로 해 먹고 다니지.
밥 생각이 없어서 맥드라이브 이제 맥도날드 그 차로 먹는 거, 차로 가서 맥도날드 먹는 거 들어갔어.
아, 차로 가서 들어가서 먹는 거?
오늘도 가려고. 너는 밥 먹어?
뭐 이렇게 계속 썼어요. 53분에 쓰고 54분 쓰고 뭐 12시 15분에 쓰고.
너가 오늘 바빴나 보네. 원래 우리 이렇게,
아, 저 원래 저를 이렇게 안 듣거든요. 근데 제가 그날 바빴나 봐요. 아, 여보 이때까지 업체랑 싸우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. 거래처예요? 라고 물어봤네요.
네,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 처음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카톡설이고, 지금 또 여러분들 카톡설은 저희 연애 초기 저희가 주고받았던 지금처럼, 지금도 저희 같이 살면서 달달하고 너무 좋고 맨날 입이 헐도록 이제 빨아제끼는데, 저 때는 장거리 연애다 보니까 더 심했어요.
음. 엄청 심했지, 우리.
뭐라고 해야 되지?
엄청 심했지.
그냥 하루 종일 전화하고 업무에 차질 있을 정도로 서로 연락하고 자꾸 무슨 일을 하다가도 생각나니까 연락하러 잠깐 나가고, 지금 생각하면 그 회사한테 너무 미안한데 어쩌겠어.
음. 음.
회사는 내 회사가 아니고 내 사랑은 내 사람인데 회사는 내 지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근데 솔직히 실수도 몇 번 했어요. 이게 너무 카톡을 자주 보내고 얘기를 하니까.
저도 사실 회사에서 많이 혼났어요.
음.
제가 이제 뭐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하고, 영업은 특히나 이제 회사에 약간 금전적인 걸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업무다 보니까 당연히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, 빵이랑 만나고 사랑하면서 내 그 영순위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.
그렇죠, 그렇죠.